자, 여러분 지금부터 교육장배 비대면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관련 안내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은 영상, 자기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리려면은 어, 앱스토어 들어가서 학교 스포츠 지지, 학교 스포츠 지지 이 앱을 이, 이것을 검색을 합니다. 알겠죠? 검색을 학교 스포츠 지지를 검색을 해서 자, 이 어플을 일단 깝니다. 자, 이 어플을 깔고 나서 어, 접속을 어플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어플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이런 화면이 뜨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 교육청에서 미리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핸드폰 번호로 가입 여기 말고 바로 이미 가입하셨나요? 로그인 하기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자기 전화번호를 치고 어, 비밀번호를 일단 선생님은 쳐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여기 뭐 활동, 랭겜, 대회, 콘텐츠 이렇게 있고, 여기 세, 세 줄짜리 누르면은 뭐 자기 설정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우리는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는 대회, 대회 이쪽으로 들어가서 어, 제주시 교육장배 어, 비대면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여기를 누르면 됩니다. 눌러서 여기 작은 화살표를 눌러보면 어, 뭐 자기 종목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자기 종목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축구 리프팅을 나가면 축구 리프팅을 선택을 해서 영상으로 참가하기를 누르면 되는데, 선생님은 지금 교육청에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학생 아이디가 아니라서 영상으로 참가하기 위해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이 파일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주면 어, 파일을 이용해서 설명해주면, 자, 아까 로그인 하기까지 됐죠. 어, 자, 앱을 설치, 앱을, 앱을 설치하고, 자, 앱을, 학생용 앱 설치, 설치하고, 자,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교육청 참가 신청을 통해 이미 회원 등록을 해드릴 것이기 때문에 회원가입 없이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자기 전화번호 치고 로그인을 하면 되는데, 처음 어, 비밀번호 설정할 때 자기가 재설정하는 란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뭐 이 회원가입하거나 할 때처럼 인증번호 받아서 비밀번호 입력하는 것까지 자, 이 단계를 거치고 그 다음에 로그인을 변경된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로그인하고 나서 자, 아까 선생님이 들어간 데에서는 없었지만 여기 보면은 대회 메뉴로 들어간 게 보이죠. 대회 메뉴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종목별 시범 영상하고 경기 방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시범 영상 경기 방법 확인하고, 자, 그 다음에 대회 영상을 제출하면 되는데 앨범에서 선택하거나 직접 다 어, 직접 바로 촬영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할 수 있죠. 어, 여기 그래서 영상이 등록되는지 확인은 십 분 이후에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되고, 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알아야 될 게, 선생님이 학교 홈페이지에 학교 홈페이지에 음, 규칙 관련 파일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하라중학교를 쳐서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되는데, 지금 선생님이 알려주는 거는 폰으로 보는 것보다 컴퓨터로 보는 게 훨씬 편할 겁니다. 자, 여기 들어, 학교 홈페이지 들어와서 여기 세, 세 개짜리, 세 줄짜리 누르면, 자, 학교 소식 들어가서 교내외 대회 알림으로 들어갑니다. 교내외 대회 알림으로 들어가면은 선생님이 올려놓은 교육장배 비대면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자, 안내가 올라와 있는데, 여기 중에서도 제일 밑에 어, 여기 첨부 파일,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자, 첨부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다운을 받아서 첨부 파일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파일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종목별로 안내가 싹 세부 요강이 다 나와 있고, 어, 음, 이렇게 보고 여러분들이 종목별 요강을, 선생님들이 종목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찝어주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 요강을 확실히 익힌 후에 영상을 촬영해서 불이익 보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아까 영상 올릴, 올리는 앱에도 영상이 올라와 있고, 어, 여기도 이렇게 글로써 표현이 돼 있으니까 잘 확실히 알아보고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로 가면은 여러분들 유튜브로 가면은 여러분들 어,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을 검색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게 교육청, 교육청 계정으로 들어가면은 어, 자, 여기 비대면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영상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영상이 전부 다 아마 어, 개인전만 올라와 있을 겁니다. 개인전만. 그러니까 단체전 참가하는 친구들은 만약에 앱에 안내 영상이 없으면 전부 다 저 글을 자세히 읽어보고 불이익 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아마 선생님이 알기로, 선생님이 알기로 시월, 시월 십사일, 시월 십사일까지가 동영상 업로드 해야 되는 날로 알고 있는데, 어, 혹시나 변경되는 상황이나 더 빨리 내야 된다 하면은 선생님 또 제 안내를 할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어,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어, 교육장배 영상, 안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